그러면은 와, 나야 남자친구 생겼다. 그러면은 나는 드디어 싱글 벗어났다 라고 할 때 드디어 우리가 땅땅 脱单합니다. 脱는 이제 벗다, 옷을 벗다, 어떤 상황에서 벗어나다라고 할 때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에요. 그래서 脱单은 솔로 상태를 탈출하다. 되게 좋은 단어죠? 네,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. 脱单,脱单. 네, 脱 단어를 써드리겠습니다. 脱, 네, 벗다 라는 단어고요. 다음에 이거 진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래요. <laughs> 이게 애정을 막 이제 과시하고 나 너네들을 봐봐요, 나 연애했어요, 막 이런 거. 네, 이런 거 뭐냐면은 이런 거 撒狗粮이에요. 이거 방금 뭐예요? 单身狗잖아요. 아, 그래, 너네들도 우리의 사랑을 한번 먹어보자, 맛보자 이렇게 할 때 撒狗粮을 합니다. 撒는 뿌리다예요. 푸슈 하고 粮은 양식을 할 때 네, 撒狗粮. 네, 너네들도 한번 맛보라요. 막 이렇게 하고 그래서 뭐예요? 사랑의 네, 애정을 과시하다. 똑같은 말은 秀恩爱예요. 秀가 뭐냐면은 쇼하다예요. 쇼하다. 네. 恩爱는 은혜하다. 이렇게 하고 그래서 秀恩爱, 내 사랑을 보여주다 라는 뜻으로 사용합니다. 잘하셨어요. 그래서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. 撒狗粮,撒狗粮. 네, 你们别撒狗粮. 그리고 秀恩爱,秀恩爱.你们别秀恩爱 <laughs> 하고 다니시면 됩니다. 만약에 아직 네, 싱글이시면 이런 권력은 네, 쓰셔야 돼요. <laughs> 네. 오케이, 오늘도 재미있게 네, 전화를 왜 안 받아요? 나 약속이 있어요 하고 막 사랑 표현들 또는 싱글족들 네, 배웠습니다. 재미있었으면 우리의 동영상을 계속 시청해보세요. 네, 谢谢大家，今天到这里，再见。